안녕, 장난감황제. 오늘만 보물은 바로 빠샤메카드 피규어 이천 원에 파는 곳이야. 와, 빠샤메카드 피규어를 이천 원에 판다고? 여기 보니까 파이어버드, 이프리트, 타나토스, 그리고 또 있나? 어, 잠깐 잠깐 타나토스 말고 케인도 있네. 어, 얘 누구지? 케인? 허리케인인가? 어. 자, 다시 원래대로 해주고, 그 다음에 오, 에반도 있다. 오, 에반 멋있어졌다. 그리고 램램도 있고. 오, 이천 원밖에 안해? 그리고 아라, 그리고 어, 또 케인이네. 그리고 어, 또 파이어버드 있다. 아니, 저 안쪽에 있는 건 나찬이잖아, 나찬. 우와, 이야, 여기 짱이다. 아니, 이거를 겨우 이천 원밖에 안 한단 말이야? 핫도그 두 개 값밖에 안 한다고? 오, 좋아. 여기 어딘지 너무 알고 싶은 거야? 바로바로 여기는 다이소 미금점이야. 필요한 사람 이거 사서 구경하면 좋을 것 같아. 다음, 다음에 또 만나. 바이바이.